예, 수2 <laughs> 0강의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인트로라고 할까요? 그냥. 예, 다른 게 아니라 지금 이제 원래 교과 과정상 보시면은 수1 배우고 난 다음에 수2 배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과생이시면은 미적분이나 기하를 선택하시고 아니면은 확통을 선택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 0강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수2에 대한 소개를 갖다가 말씀드리는 건데, 수1 강의를 들으셨다라면은 제가 수1에서는 누누이 그냥 부탁드리고 말씀드리고 항상 했었던 게 닥치고 외워주세요. <laughs> 죄송해요. 그렇게 말을 해서 미안하지만은 어찌됐든 닥치고 외워주세요. 닥치고 외워주세요. 있는 거나 잘 쓰세요. 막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면은 수2는 다릅니다. 수2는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정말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수2를 해보신 분들은 이미 한번 겪으신 분들은 이런 경험을 했을 거예요. 저는 분명히 말합니다. 이해를 갖다가 저는 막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게 왜냐면은 수2의 대부분의 문제풀이가 보면 뭔가 모르게 비슷해요. 의미도 모르고 그걸 갖다가 비슷한 짓을 하다 보니까 그냥 문제 푸는 기계가 돼 있어요. 그러다가 문제가 생기는 거야. 잠깐만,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왜냐하면은 이해 없이 계속 비슷한 류의 문제 풀이만 반복을 하시다가 보니까 나중에 돼서 완전 말아먹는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 진짜 많아서 절대로 이해를 갖다가 기반으로 해주셔야 되고요. 수2라는 과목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라면은 수2의 메인 주제는 딱 하나입니다. 미분이에요. 미분. 미분입니다. 이게 only 하나의 주제예요. 수2는 이거 하나만을 위해서 달려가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수2를 하셨던 분이시라면 또 이렇게 반박을 하실 거예요. 적분도 배우는데요. 예, 적분은요, 미분이, 그러니까 그렇게 반박을 하실 수도 있지만은 아니요. 무조건 미분이 메인 주제입니다. 적분은 그냥 거꾸로예요. 되돌리는 것뿐이지 적분이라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이 미분이라는 걸 배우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수2를 큰 단원으로 나눠 보시면은 1단원 극한 배우게 될 거고요. 2단원 함수의 연속 배우게 될 거고요. 이거는 붙어 있는 경우도 많지만은, 그리고 난 다음에 3단원에서 미분이라는 걸 갖다가 이렇게 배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서 서브 단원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거는 다 그냥 미분을 갖다가 이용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4단원에서 적분 나오게 됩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거꾸로예요. 진짜로 나중에 특히나 이거 이과생들은 더 명심하고 가셔야 되는데, 적분이라고 하는 거는 아, 거꾸로가 아니고 미분이 없으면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미분이 있었기에 적분이 있는 거예요. 뭐 아무튼 그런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 저한테는 그래서 4단원이라는 거는 동떨어진 단원이고요. 수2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1, 2, 3단원을 가는데, 즉 미분 하나의 주제를 위해서 수2는 하나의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림을 갖다가 사진 찍듯이 그림이라고 했습니다. 사진 찍듯이 그냥 버튼 하나만 눌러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밑그림 구도 잡아주셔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그림 그려 주셔야 되고 밑그림 그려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색칠까지 해야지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즉 이 모든 스텝들이 얘가 없이는 얘가 있을 수가 없고 얘가 없이는 얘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의 그림. 그러면서 여기 각각의 단원들을 갖다가 다 이해를 하시고 미분을 들어가셔야지 나중에 최종적으로 모든 문제들을 갖다가 다 푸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꼭 좀 명심하시고 같이 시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1강에서 뵙겠습니다.